뭐든지 물어보세요. 다 거짓으로 나올 테니까.
이름이 뭡니까?
정호영.
당신이 피해자 이서연 목을 졸라 죽였습니까?
아니요.
손으로 목을 졸랐나요?
내가 안 죽였어요.
손이 아니면 스타킹으로 조른 겁니까?
아니라고.
스타킹으로 어떻게 졸랐나요?
지금 내 얘기 듣고 있는 거예요? 아니라잖아.
신재희도 같은 방식으로 살해하려 했습니까? 그럼 질문을 바꿔보죠. 30년 전 여동생 목을 조를 때 기분이 어땠습니까? 흥분되던가요?
뭐?
아니면 여동생을 죽이지 못해 아쉬웠습니까?
아니야, 동생은.
왜 여동생을 죽이려 했습니까? 별 볼일 없는 당신을 무시하던가요? 당신 아내도 그래서 살해했습니까?
아니야. 아니라고.
자신을 비웃는다 생각했던 피해자들이 살려달라 애원하는 모습을 보면서 스스로 우위에 선 것 같았겠죠. 아닙니까?
이딴 게 나에 대해서 뭘 안다 그래. 아니야! 아니라고!
증거 채택은 안 돼도 저 정도면 증거에 힘이 실릴 겁니다.
그래, 됐어.
운명과 시간이 교차하는 곳, 터널.